XM 키스 에디션이고 이거 저기 뭐 연무장길에서 전시하더니 결국에는 드라이빙 센터로 들어왔습니다. 거기서는 뭐 안에 들어가서 또 못 보게 하더니 결국 이렇게 전시를 했네요. 여기 키스라고 이렇게 들어갔고요. 다 보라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ambient light, front grille이라든가 이 주간주행등, 그리고 외장 컬러도 무광 보라색이고요. 여기 XM 레터링 대신 키스가 딱 적용이 되어 있고 실내도 보면 이렇게 키스로 들어가 있습니다. 가죽 패턴도 다 틀리고 가죽 패턴도 다 키스라고 들어가 있어요. XM 요거 말고 지금 이십사 년식으로 끝이고 엑스엠이 지금 할인 많이 되고 있으니까요. 연락 주시면 추가 빠르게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뒤에도 보시면 XM 키스라고 돼 있죠. 차는 뭐 굉장히 또 멋있고, 네, 엑스엠이 확실히 좀 멋있는 것 같습니다. 뒤에도 카버시트도.